자, 이십육 번 문제. 자, 냉방부하. 냉방부하 계산할 때 현열, 잠열 모두 다 고려해야 되는 사항으로 옳지 않는 거, 속하지 않는 걸 고른 겁니다. 자, 우리가 냉방과 난방이 있죠. 냉방과 난방이 있는데 특히 냉방에서는 첫 번째 이 틈새, 이 틈새에서 외기, 차가운 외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인체의 발열, 인체의 발열, 그죠? 음, 그리고 환기, 겨울에도 환기를 해야 되죠. 특히 여름에도 환기를 해야 되고 겨울에도 환기를 해야 되고, 그죠? 이 환기, 다시 말하면 틈새는 뭐 그 깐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난방에서는 이 틈새 그대로 가면 돼요. 환기 가요. 하지만 인체는 해당이 없죠. 그죠? 다시 말하면 이 난방부하에서는 현열과 잠열을 보는데 인체는 해당사항이 없더라. 그렇죠? 그래서 지문 보게 되면은 인체 발생열, 인체 발생열, 벽체로부터 취득열, 그러니까 물음표고요. 극간풍에 의한 취득열, 음, 그죠? 외기 도입한 거, 이거 환기죠. 그죠? 음, 그래서 정답 이 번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표 머릿속에 좀 숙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